지구 표면 끝에 달려오면 미래의 나를 데려올 수 있다. 또한 둘은 서로 소통이 불가능하며 기한은 딱 일주일이다. 얘들아, 어제 뉴스 기사 떴는데 어떤 청년이 지구 표면 끝으로 왔다가 사라졌대. 이거 예전에도 떴던 시간여행이면 이런 거.
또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그냥 지 혼자 굴러떨어진 거대. 그리고 애초에 지구 표면 끝이 어딨어.
맞아, 요즘 뉴스들 다 시간여행 개발했습니다 이러고 있잖아. 이건 확실히 거짓 뉴스가 아닐 것 같아. 증거는? 있지 뭐. 그럼 닥. 아씨, 못 살겠다. 그냥 자야겠다. 쪼꼬야, 오늘 부산에 할 일이 있어서 부산 좀 갔다 올게.
걱정 마. 자유다! 피아노 쳐버려! 야자 다 버려! 냉장고 음식 다 처먹어! 오늘 나 혼자 있으니까 너무 좋다. 오빠 맨날 출근했으면 좋겠다. 이제 좀 늦었으니 자야겠다. 어, 누구세요? 야! 도둑! 야! 이리 와! 어, 망한다, 망한다, 망했어! 오빠 오면 큰일 날 거야! 난 이제 어떡해! 온다, 온다!
나왔어. 에? 오, 톡조, 톡조! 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제 왜 이래? 왜 가갔을 동안 어떻게 된 거야?
나도 어쩔 수 없었다고! 자고 일어나니까 도둑이 들어온 걸 어떡해?
으악!
어, 오빠.
야, 너 쳤어? 야, 쳤냐고 이 녀석은 그냥.
으아!
누가 잘못했는데? 그만해. 야, 이거 놔. 야, 이리 와. 야, 야.
덕주야, 제발 그만해.
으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이거 좀 놔라니까.
오.
너 지금 말 다 했어?
그래, 다 했다! 내가 이렇게 해서 듣고 싶은 것도 아닌데!
너 그럴 거면 당장 이 집에서 나가! 나가라고!
너희들이랑 도저히 못 살겠다.
야, 이리 와! 하, 진짜 미쳐 죽겠네. 야꼬야, 가서 쪼꼬 찾아보자. 어, 알겠어.
아, 내가 애들한테 너무 심한 말을 한 거 아니야? 물건을 훔쳐놓고 도둑이 잘못일 거야. 아니야, 오빠는 나만 화내고 오빠 잘못일 거야. 하, 날 바꿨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잠깐, 지구 표면 끝이라면 과연 그게 가능할까?